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헌상입니다. 자, 4월 22일 자, 수급박스 유망주를 잡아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11시 3분, 네, 오전 11시 3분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요, 오늘 국내 증시, 사실 미증시도 흐름이 좋진 않았어요. 다우가 2.6, 나스닥이 3% 넘게 떨어졌죠. 유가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따로 유튜브에 영상을 좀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 자, 국내 증시 흐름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코스피. 자, 코스피는 일단 한번 이렇게 조금 넓게 보면 이렇게 한번 보시죠. 최근 들어서 이 외국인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외국인들은 31거래일 만에 지난 17일 날 순매수로 돌았지만 사실 이게 연속성을 갖기 힘들다라는 얘기는 계속 해드렸고, 기관 투자자들 역시 지금 3거래일째 매도로 돌면서 시장 분위기가 이렇게 썩 좋지는 않죠, 지금. 자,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습니다. 코스피 일봉을 한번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사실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요 지금 20일 이평선 파란색 선이 1800에 머물러 있습니다. 1800포인트. 그러니까 지금은 어찌됐든 유가가 이 조정을 좀 가져왔지만, 그죠? 눌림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1800을 하회해야 다시 약세 분위기로 가는 것이고, 지금은 그동안에 올라온 데 따른 이 피로감, 이것이 유가 하락으로, 그죠? 유가 쇼크로, 그죠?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눌림목 조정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코스닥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코스닥도 마찬가지. 자, 최근에 올라왔고 지금 22 이평선 파란색 선 위에 놓여 있습니다. 자, 요거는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인 셀트리온헬스케어. 얘가 사실 오늘 시장 대비해서 괜찮죠. 그러다 보니까 지수가 한 요 정도 수준에 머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가서요. 자, 관심 박스 들어가서 일단 대형 라인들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의 대형 라인들. 코스피 대형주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마이너스 한 1% 정도 움직이고 있고, SK하이닉스 보합이고, 삼성바이오로직스 1%, 그 다음에 셀트리온이 한 1% 정도 현재 움직이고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 양은 블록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가장 눈에 띄고요. 셀트리온 눈에 띕니다. 삼성전자는 물량이 좀 나오고 있고, SK하이닉스는 좀 관망인 것 같고요. 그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전날의 만점, 그리고 현재 한 칸이니까 숨고르기, LG화학 숨고르기 정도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지금 여기에 이제 카카오 만점입니다. 카카오로 자금 들어오고 있는 거죠. 물론 주가는 살짝 마이너스지만, 그리고 한국전력이 지금 현재 4칸. 그러니까 오늘은 대형 사이즈 쪽에서는 이쪽으로 이제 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코스닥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지금 만점입니다. 어제도 최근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장투, 어제도 시간 통해서 변곡점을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도 되는 변곡점이라는 얘기 드렸는데 오늘도 시장 대비해서 견조합니다. 사실 오늘 시장이 플러스 흐름이 조금 더 좋은 흐름으로 갔다면 사실은 한 오늘 5% 이상도 급등이 나올 사이즈거든요. 자, 일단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양음블럭 만점 종목 리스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음블럭 만점 종목 리스트. 자, 가보시면 오늘 종목들이 별로 없어요. 그죠? 네, 종목들이 별로 없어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LG유플러스, 한국전력, 삼성바이오로직스 요 정도 딱 눈에 띄고, 사실은 오늘은 종목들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 종목군들 중에서 우선 셀트리온 헬스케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어제 제가 이 시간 설명드리면서 무슨 얘기 드렸냐면, 이게 가만히 보시면요, 지난 1월 달부터 이거는 전부 다 매집이라고 얘기해 드렸어요. 일단 전부 다 매집이다. 중간에 물량이 조금 나오는 날도 있어요, 이렇게. 하지만 그대로 따라가 보면 거래가 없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얘네들이 메이저 자금이 매도는 좀 했지만 큰 물량이 아니어서 별 의미는 없다. 그죠? 그러면 결국에 이거는 전부 다 매집이라는 거죠. 어디서부터? 솔직히 4만원대. 어? 4만원대. 그래서 본격적으로는 사실은 한 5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예, 5만원대. 뭐 4만원대 중반, 4만원대 중반 정도 되겠죠. 왜냐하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지난 떨어져가지고, 그죠? 작년 연말에 저점이 대략 한 4만원 초반 정도, 4만 5천원 아래 정도 되는데, 실제로는 5만원대 넘어서면서부터, 5만원 선 넘어서부터 매집이 사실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한 1월 중순부터 이어졌다. 그래서 가격대로 치면 솔직히 한 5만원 초반부터 최근까지는 전부 다 매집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재료들도 많아요. 그죠? 예, 재료들도 많아요. 그래서 요거 간단하게 좀 한번 좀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 올해 최대 실적 나올 것이다. 두 번째, 백신 기대감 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트룩시마 시장 점유율이 올라가고 있다. 그 다음에 유럽은 램시마죠. 램시마 SC. 자, 요거 출시 이슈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코로나 때문에 1분기 실적은 좀 그럴 것 같고, 올해 실적은 오히려 뒤로 가면서 좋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실적 추정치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간으로 놓고 보면요. 이거는 장기 투자해야 되는 이유라는 얘기를 올해 초부터 계속 해드리고 저희도 매도 없이 계속하고 있죠. 작년에 800억. 근데 올해는 돈 많이 벌, 그죠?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죠? 그 구조를 작년에 이미 셀트리온 애들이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올해 2020년에는 2,400억 전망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 실적, 미래 실적을 보려면 HTS 보면 다 지난 것만 나와요. 그 수급 박스를 보셔야지 향후 실적 전망이 돼. 내년도에는 얼마? 내년도에는 3,700억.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올해 하반기까지는 실적 추세가 계속 우상향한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죠. 그죠? 예. 자, 셀트리온헬스케어. 자, 분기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분기. 지난해 4분기 때는 420억, 올해 1분기 거의 한 똔똔 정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 2분기, 3분기하고 하반기로 갈수록 더 좋다 이거예요. 이거를 셀트리온 투자한 셀트리온헬스케어. 저는 셀트리온 라인 3사 중에서 이 종목을 가장 점수를 많이 주고 장기 투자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예. 자, 그 다음에요. 들어가서 보시면은 지금 LG유플러스 시장이 좀 안 좋으니까요. 자, 여기 블록은 보이시죠? 뭐 이거는 전부 다 매집이 되겠죠? 오늘 또 만점 나오고 있고 오늘 변곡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LG유플러스 한번 올해 실적. 뭐 사실은 이런 종목군, 이런 류의 종목군들은 그죠? 그냥 평타 수준을 계속 하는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 작년 2019년도에 영업이익 6,800억, 올해 한 7,000억 중반 정도 되고 내년 한 8,000억. 그러니까 보통 주가는 어떻게 움직이냐면요. 이런 통신사, 특히 LG유플러스 같은 이런 종목군들은 박스를 유지하는 거죠. 박스를 유지해, 평타. 박스를 유지해. 여기 원래는 이 박스에서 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여기 왜곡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가는 어떻게? 이 박스 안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이건 너무나 뻔한 거고요. 그죠? 자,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고, 여기 KT나 지금 눈에 띄는 여기 KT 마찬가지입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지난번에 제가 공개방송 한 차례 하면서 여기 급등 나오기 직전에 이날 급등 났죠. 근데 제가 이걸 뭐라고 그랬냐면 매집이라고 그랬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매집. 뭐 CMO 쪽 같은 경우에는 뭐 성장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 보시면 어떻습니까? 매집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죠. 이건 뭐냐면 개인들이 아니라 메이저 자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게 되면 오늘도 만점이고 금상첨화의 연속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자, 이건 수급 패턴이죠. 그죠? 예, 수급 패턴입니다. 기본적으로 외국인들, 기관투자들, 투신연기금이 모두 다 올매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보시게 되면 이거는 전부 다 매집이에요. 40만원 아래도 40만원 초반도 50만원 넘어서도 계속해서 매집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사실 시장 분위기가 조금 좋지 않아서 또 유가발, 국제 유가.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 오늘 영상을 이따가 따로 한번 올려드리고요. 오늘 수급박스 유망 종목을 잡아라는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